여러분들의 자녀분들께서 저를 따라해서 화가 많이 나셨죠? 고소까지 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뭐 따라하고 했어? 따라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 내가. 근데 왜 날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홍 박사님을 아세요?
네, 게스트의 매력을 깔 때까지 까는 이용진의 까라오케 엠씨 이용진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저희 두 번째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야, 역시나 또 아정당이네요. 예, 이거는 정말 박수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인터넷 가입, 가전, 렌탈, 대리점, 뭐 아정당 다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약정이 끝난 인터넷 정수기를 가만히 두면 어, 지원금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입니다. 예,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그리고 정수기 렌탈은 최대 삼십만 원을 설치 당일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으로 받고요. 매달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는 가입자 수가 독보적인 일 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을 하고 있고요. 낮에 바쁘신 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아정당 십팔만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경품도 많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어디? 아정당! 지금까지 피피엘이었습니다. 예. 아, 자, 많이 기다리셨죠? 저희 또 오늘 더 면상들이라고 그래야 되잖아요. 더 면상들.
어.
맞습니다. 예.
그죠? 예, 더 면상들. 게스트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베사메, 베사메 무초.
아니, 근데 나는 이게 그 파이프 담배 피는 캐릭터는 처음이네, 또. 아니, 무슨 씨발 원피스도 아니고 파이프 담배를. 일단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한 분씩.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이후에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주현입니다.
본인 얘기도 안 해, 이름.
저는 사실 그 에스비에스 십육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를 해서 어, 단지 어, 닮은 거 하나만으로 이 부캐를 끌고 가고 있는 개그맨 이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약간 B급 에로배우 느낌이 나네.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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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활력가 느낌이 있네,
실제로 좀 제가 야한가요?
네, 아.
네가.
예.
아무튼 노주현 캐릭터. 예.
노주현 씨.
예.
안녕하십니까. 홍 박사님을 아세요? 에 이어서 할 말이 없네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조주봉이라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이거 할 말이 없네가 내가 알기로 그거 쇼츠 막 한 일, 이 위 하지 않았나?
이 등 했습니다. 제 위에 아이브가 또 있고, 예, 아유, 그렇게 또 여러분들 아.
<laughs> 와, 진짜 할 말이 없네.
사랑해 주셔가지고.
아이들이 가장 따라하면 안 되는 저질 챌린지? <laughs> 뭐, 그걸로, 그걸로 뭐 일 등 했던데?
저, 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계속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네. 여러분들의 자녀분들께서 저를 따라해서 화가 많이 나셨죠? 맘카페에서 지금 엄청나게 고소까지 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뭐 따라고 했어? 따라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 내가. 근데 왜 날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여러분들 그렇다고 제가 갑자기 뭐 성경을 읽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좋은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당황스럽긴 하실 거야. 이거를 우리 아들, 딸이 안 봤으면 좋겠는데 챌린지라는 거에 알고리즘에 뜬 거 아니야, 결국에.
맞아요, 맞아요.
심심한 사과를 드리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성공을 한 거니까 후배로서 나는 좀 축하는 드려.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나는 예, 그러니까 어때 어, 아 근데 둘이 팀인데 더
네.
예.
면상들이라는 팀인데 우리 그 홍 박사가 어쨌든 지금 수면 위에 올라와서 잘 되고 있고 노주현 캐릭터는 어떻게 보면 빈볼을 많이 던지고 있죠.
예. 맞습니다. 응.
아니 그러면 <laughs> 우리가 좀 뭔가 스트라이크를 꽂히는 투수를 보면서 나도 어, 제구를 저쪽으로 하고
어,
음, 음.
싶다. 근데 제구를 하기 위해서는 투수 폼을 따라해야 되잖아.
음, 음.
음, 네네네.
어, 저는 사실 그 조주봉 씨가 베리 본즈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일루로 진출만 하자.
아,
예, 번트만 날리자.
음,
없구나 그렇게 욕심이.
예, 어차피 같은 팀이니까 우리 사 번 타자께서 홈런을 날려주시면은,
음.
아니 근데 그렇다고 뭐 솔직히 우리가 수익이 쉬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예,
아, 뭐,
지 혼자 다 처먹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싸가지 없게, 이 싸가지.
얼마, 아예 얼마 못 먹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형 동생이잖아.
예,
근데
그렇죠.
예.
동생이 잘 되면 티는 안 냈지만 막 세찬이가 막 런닝맨 들어가고 그러면 괜찮아라고 스스로 생각하는데 배알이 꼴릴 때가 좀 있거든.
음,
음,
왜냐면은 나보다 돈을 좀 많이 벌고 얘가 갑자기 막 에이식스 타고 나타나면
어, 오,
음. 아,
어 나는 뭐지, 나는 지금 스파크 타고 다니는데? 약간 이런
음.
음, 음.
느낌 들 때가 있단 말이야. 좀 요즘에 막 피부적으로 느끼는 좀 소비나 이런 게 좀 달라진 게 있어?
어, 조주봉 씨가 최근에 저한테 몰래 불러내서, 형, 나 지금 차 바꾸고 가는데
어.
아이,
이거 어때? 라면서 보여줬던 게 이제, 어, 에스유브이 오 시리즈로,
야.
아이.
아, 십일 년 된 거.
그러니까 저는 차에 돈을 많이 쓰고 싶진 않아요.
진짜.
네.
엑스 파이브?
엑스 파이브,
네네네.
야, 꼬맹이들 다리 떨게 만들어가지고. 야, 꼬맹이들!
역시, 도, 역시,
우리 얼라들 다리 떨게 만들어가지고.
역시 돈은 코 묻은 돈이 최고입니다. 예. 자, 애들, 어른들, 자기 자녀 앞에 장사 없어요.
아,
이게,
걔들, 여러분들 싹 다 포토이 좀 찍으세요.
아.
이게, 이게 고급 휘발유 넣은 게 아니라 어린이들이 콧물을 모아서 <laughs> 운행을 한다는.
그러니까.
어, 근데 돈은 형이 저보다 더 많이 벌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게?
아니, 자, 그러면 우리 그 선민이 속마음 토크만 한번 해봅시다, 지금.
예.
예.
아유, 뭐?
요 잔을 여기 그 중립에 한번 놔주시고, 나는 그 동생 훈이가 챌린지로 대박이 났을 때, 뭐 솔직히 살짝 배알이 꼴리고, 무슨 마음도 막 이렇게 막, 어, 삐뚤어지고 이랬었다.
어.
하나, 둘, 셋.
음.
솔직하게 그냥, 어.
아, 그래, 맞아. 아, 그렇다니까. 안 그럴 수가 없지. 안 그럴 수가 없지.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그걸 알았으면 임마. 뒤로 임마, 어?
그래. 아, 근데 어느 순간에 딱 그게 좀 있었어요?
어, 일단은 그 조주봉의 성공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게 내가 지금 다른 세상에 살고 있나.
아예,
그치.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듯한 느낌.
세상이, 이 세상이 내가 보는 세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갑작스러운 성공이 오다 보니까, 어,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그것은 살짝 한 달?
예.
음.
한 달 정도 그랬고, 예, 그러고 나서 저희가 그 세금 명세서를 같이 공유합니다.
원히트 원더 느낌으로. 어. 음, 얼마 이제 세금을 납부하고.
얼마가 정산됐는지 그걸 보고 나서 다시 우리 동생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아, 거리가 되지 않았구나.
예, 맞습니다.
생각보다.
거리가 되지 않았구나.
예.
네네.
아니, 근데 둘은 왜 이렇게 정관수술 콤비처럼 같이 다니는 거야?
음.
학교하고.
어.
방송국 다르지 않아?
아이, 그, 동기입니다.
아, 에이스 십육 기야, 둘 다?
예, 동기예요.
예, 예.
아,
예, 에스비에스 이제 공채 시험 일 등, 이 등입니다. 그래가지고,
엘리트네. 근데 일, 이 등을 하다가 웃찾사 상황이 안 좋아졌잖아.
그렇죠.
네, 맞죠.
그럼 그, 뭐 먹고 살았어?
아니, 솔직히 저는 웃찾사 할 때가 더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
예, 이, 뭐야, 반바우처짜리 이 잠깐 나가는
아, 이거,
음.
이런 것도 못했어요.
이거, 이거, 그래. 이 개그계 이거 진짜 술 없으면 못 듣는, 그러니까 출연료 반만 받는 거야.
예. 네.
잠깐 지나가는 사람은 또 반만 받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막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 연예인 걱정을 못 하는데, 그때 당시 개그맨 걱정을 해줘야 돼.
맞습니다.
진짜 힘들었거든.
맞아요.
일 년 동안 삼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래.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그 에스비에스 십육 기 막내들 중에서 제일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예, 일 년 동안. 제일 방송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제가 그 다음 연도에 세금 신고할 때 천백만 원을 했습니다. 아. 연봉이 천백만 원. 저, 연봉이요!
전단지 돌리고 막 대리하고 이랬을 때문에.
맞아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방황을 좀 하다가 잠시 했다가 그만뒀습니다.
대리기사하고. 아. 훈이는 그러면은.
저는 사실 어려운 적은 없었습니다. 저 돌잔치를 좀 이렇게 마-, 잘 했어가지고
아, 그래? 많이 했어?
아, 돌잔치 팁으로만.
돌잔치, 돌잔치로 그렇게
예.
야, 너 진짜 고마워라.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 네가 돌잔치 했던 애들이 커가지고 다리 떤 거 아니야.
정확하시네?
너 진짜 정확하지?
와, 진짜 정확하네?
쟤네가 맞다니까?
야!
조주봉 키드잖아.
와,
그러네!
야, 박태환 키드 조주봉 키드야.
그러니까 나한테 돌잔치. 이야,
야!
걔네가 조주봉 키드야.
<laughs>
야, 야, 어, 그래.
감사합니다. 다리 떨어주셔서.
돌잡이 애들이 다리 떨어가지고 지금.
아유, 일단 그래가지고 저희 웃찾사 없어지고 그 박승대 사장님 밑에서, 네, 거기서
승대 형네 있었어?
저희가 박승대 사기입니다.
이제
그래?
네, 이기시고, 예, 이기시고, 저희가
이기지.
사 기 정도 되는데,
사기입니다. 예.
야, 닌 진짜 형을 리스펙할 수밖에 없겠구나.
네,
아, 이거 정말로.
어,
그쵸, 그쵸.
아니, 존경합니다.
진짜로. 어,
아유,
<laughs> 진짜
진짜로.
존경합니다.
어떻게
아우.
그 들었니? 그 내가 승대 형의 대항마로 이,
예, 예.
꿈이, 꿈이 뭐니?
이, 야, 야, 이 사장과 일개 직원의 이 대립을 들었니?
아.
사실 거기에 있었을 때
아.
진짜.
용진 선배 얘기를 들으니까 미친 사람이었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할
어, 진짜 거쳐간 사람이 백오십 명 있으면 유일하게 나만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럴, 그럴 수 있는 분위기가 절대 아닌데.
어, 유일하게 나만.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나는 이걸 못해.
아,
난 가가지고 옆에 가서 공수표를 못 날리지.
아, 그쵸,
어.
그거를 못하니까 나는 레지스탕스야.
그쵸, 그쵸.
아, 조주봉 씨는 그 박승대 사장의 개인 안마사였습니다.
근데 제가 안마사였으면 형은 정확하게 경호실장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니들 약간 그런 느낌이었구나.
야! 야, 선민이 너 경호실장에 해서 아, 마음의 경호를 해달라는 거구나 했더니 갑자기 어떤 개그맨이 마음에 안 드는지 야!
어.
경호실장 끌어내! <laughs>
물리적으로.
그 정도로.
물리적인 진짜 경호실장이었습니다.
예.
옛날 에피소드, 개그맨 에피소드 얘기하자면 승대 형이 지금은 형인데 사장님이었지.
예.
그때 막 들어와 그러면 들어와야 되고 나가 그러면 나가야 되고.
네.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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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너무 싫은 거야. 뭐 단적인 예로 계속 애들을 스파르타식으로 교육시키잖아.
아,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 좀 칭찬 좀 많이 해주십시오.
음.
대놓고 손 들고 너 뭔데 새끼야 그래가지고. 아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쫓겨나고 한번. 거기서부터 시작됐어. 반기를 든 게. 근데 내가 그런 게 점점 점점 심해지다 보니까 나를 불복시키고
음.
음.
군림하시려고 했던 사건이 벌어지지.
아, 음.
대학로 보석 사우나에서. 목욕탕 가자. 저랑요? 따라와. 갔어. 탕으로 들어와 이러더라고요. 어, 예, 탕으로 들어와서 앉아가지고 너 왜 이렇게 새끼야 삑 땄어? 다 그래가지고 아닙니다. 성공해야지 새끼야. 금이 환영해야지. 아, 맞습니다. 알겠어 그러더니 갑자기 이리 와 그러더니 그 매트에 누우시더라고. 그 때리는 매트에 비누칠해 이러더라고.
예.
<laughs> 근데 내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거 하면 지는 거잖아. 알지? 이거 남자 대 남자 싸움 뭔지 알지?
아, 지죠. 아, 지죠, 지죠.
야, 차라리 이거 머리는 말려줄 수 있는데 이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안 했어.
아, 아, 그거에.
그래가지고 멀어진 거야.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나는 독립군의 길을 간 거고
와.
야.
그때 나가시고 조주봉이 나 들어와서 황제 마사지를.
안 했어.
아유.
근데 내가 나가는데 그 울리는 거 알지? 거기 막 실내라서 울리잖아. 근데 아직도 들었던 게 너 이 개새끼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후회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이거 나갔지. 그래 나는 일 년 동안 외로운 싸움을 한 거야.
음. 아.
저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아,
저희는 그 박승대 사장님 앞에서 그 서서 강의를 하는데 최장 시간은 얼마나 들어보셨어요?
우리 한 막 다섯 시간 이렇게도 해봤지.
저희는 여덟 시간 반을 들었어요.
야,
그리고
오줌이 터질 것 같은데 자기도 마려울 거 아니에요. 그걸 버티는 거 보고 내가.
알지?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씬에서, 메타코미디 씬에서 제일 잘 나가고 있는 친구들이 약간 피씨대학이라 그래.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습니다. 예.
그 친구들이 근데 구성원이 K랑 S가 이 대 일인가?
네, 이 대 일입니다.
그지?
에스 이 케이 하나.
S, 아, 그러면 S가 낫지.
A 하나.
아,
맞.
용주랑 민수가 S잖아.
네네네네. 저희 동기입니다.
맞습니다.
S가 나. 아, 십육 기가 니네가 기수가 좋네.
예.
예, 황금 기수고,
예, 뭐,
어,
그리고
리리코도 있고.
그러네.
그 리리코 씨라고, 그
네, 네,
리리코
리리코 씨.
리리코도 있고.
결혼식에서만 이렇게 춤추는 친구.
<laughs> 맞습니다.
아니,
어, 나 그때 처음 봤어. 어, 그때 처음 봤어.
아니, 그 사람의 직업을, 그 사람의 직종을 결혼식에서 춤추는 애라고 하면은, 나도 동기라고 그래.
아니, 나는 왜냐면 민수 결혼식에서 처음 본 거야.
아니, 맞아요.
내가 사회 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 리리코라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빨간색 옷 입고 춤을 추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저 친구는 어떤 포지션이?
예.
그러니까 에스비에스 후배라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순자 엄마라고,
아, 알지.
예.
또 순자 엄마 피디 분이 이제, 예, 저희 반장
그 남자애, 어, 잘했지. 어.
선배님이랑 동, 동갑이십니다.
동갑이시고,
네.
아, 그래?
쫑구는 에이스라고 이렇게 또.
어머니 잘 이렇게 메이킹 해가지고 잘 됐잖아.
그렇죠. 그 새끼가 능력이 없으니까 엄마를 면전에다 앞세우고.
그쵸.
그러니까 막 이렇게 약간 몰래카메라 많이 했었잖아.
예.
아, 맞습니다.
그렇죠.
그때 당시에 뭐 기억에 남는 게 어머니 갑자기 들어오면 유사성행위 하고 있고. 그런 있었어. 그런 몰카가.
아, 예, 있었는데,
맞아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맞아요, 맞아요.
그, 아, 근데 둘이 만약에 어디 뭐 술자리 같은 것도 할 거 아니야.
언급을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그쵸.
그러면은 뭐 이렇게 약간 대외적인 자리에 가면은 지명도가 확실히 홍 박사가 좀 높아?
매니아층은 이 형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선민이?
이 형을 사랑해요. 근데 저는 그냥 이제 저한테 온 사람들은 호기심.
아, 아,
아, 그냥, 어, 이제 사귀고 싶진 않고.
약간 도마뱀 보던 느낌이구나.
에, 어, 나 이거
근데,
어, 신기한데 만지지 못하는, 어, 어.
실제로, 야, 실제로 이렇게 보내 정도로.
근데 조주봉 씨가 어깨가 좀 올라왔다는 걸 느끼는 게 인플루언서들하고 굉장히 술자리 자주 가집니다.
아,
실제로 그렇잖아요.
계산은 누가 해, 그럼?
그들이 하죠.
덜 올라왔네, 아직. 어.
아, 계속 강조를 합니다. 돈은 많이 못 벌었어.
<laughs>
계속 강조를 합니다. 네.
뭐, 만약에 술자리에서, 너 무슨 뭐 한 번만 그 보여주면 안 돼?
아,
이런 게 있잖아.
네.
근데 나는 그거를 진짜 아예 안 하거든.
절대, 저도 절대 안 합니다.
조주봉은 안 해. 어.
절대 안 합니다.
하지 마!
절,
세 시간 동안 조주봉 챌린지 쳐놓고 있어가지고. 너 새끼 마, 내가 증거 사진 보여줘? 조주봉 어떻게 방송에 무리야?
절대 안 해. 음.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 딱 둘이?
음,
확실하죠?
연예인?
저는 좀 육덕 좋아합니다.
육덕이라면.
예, 조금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기 이름 왜 붙는 거야, 육덕.
그리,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육덕 앞에 자기 이름을 왜 넣는 거야, 임마.
나, 나는 왜 이렇게.
육덕 좋아합니다.
저는 뭐, 이보영 씨, 이영애 씨, 약간 전 참한 스타일 좋아.
아, 이 씨를 좋아하시네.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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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인가요?
어, 둘 다. 어.
저는 약간 참한 여성분들.
음,
예.
이영애.
에로틱하잖아, 사람이. 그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 많다니까.
아, 근데 그게 요즘 좀 느껴져요.
가슴털 있어, 없어?
가슴털이 이제 웬만해서 내 가슴털보다 많을 수 없다.
그래. 어, 이거 봐. 저거 딱 좋네. 어, 어, 이거 봐.
예, 배털, 이게.
애가 있다니까. 애가 아, 잠깐만.
아, 털 있는 게 좋은 거야?
아, 나, 어, 갑자기.
어?
어, 나 이거 갑자기, 어, 약간. 어, 미안해.
왜, 왜 그래?
약간 트라우마 있었어.
왜 그래?
아, 그 여자친구 중에
어, 아, 왜냐면 승대형 몸이야. 네가 딱 승대형 몸. 털, 털이, 승대형 털이 있어.
털 있습니까?
어, 어, 나, 어, 트라우마다, 야.
아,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아, 그러면 둘이 이제 팀한 지도 얼마가 된 거지? 몇 년 된 거지?
만 오 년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둘이 뭐 누가 먼저 결혼할지 모르겠지만 서로 그럼 결혼하면 축의금 얼마씩 해?
너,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응.
너 얘기해봐.
어, 솔직히.
아, 솔직히.
삼백?
아이.
어, 얼마 하려고 나한테? 얼마? 아, 오백! 어. 그 천 주면 나도 없는데.
아니, 선민이는 그럼?
백.
굉장히 많이 노셨군요.
근데 저는 성공할수록 더 많이 낼 의향이 있어요.
주봉이 만약에 재산 한 이십억 갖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일억은
오! 만약 일억이면 일억 갖고 있어.
일억 갖고 있다. 그러면 백.
아이씨, 잠깐만.
야, 이 미친놈아.
<laughs> 잠깐.
사층이나 살이 그렇게 되냐?
<laughs> 너는 많이 벌면 많이 쓰는구나. 마지막으로 후배가 왔으니까 한번 이런 질문을 좀 드려봐도 될 것 같은데 어때요? 그 롤모델.
롤모델.
어.
아, 저는 이용진 선배.
아이씨, 아이, 괜히 그러지 말고 진짜로.
아, 너 왜 이렇게 방송을 날조로 하냐?
어, 이게
아니, 저는 진짜로 결이 같습니다. 일 대는 신동엽 선배고, 그리고 이 대에서 이제 이용진 선배.
아, 진짜? 아.
저는 이제 공개 코미디로 딱 이렇게 잘 하다가 지금 현재 엠씨로 하고 있는 그 코스를 좀 굉장히 워너비하고 있어가지고.
아, 또 그쪽 결이구나. 아.
저는 뭐, 제가 굳이 까라를 나누자면은 에너지 까라는 것 같아서.
<laughs> 그러니까 이
맞아.
강호동 선배.
까라는 약간 타입, 어, 타입, 어.
타입. 예, 강호동 선배.
아, 아, 약간 그런 느낌이구나.
예, 존경합니다. 예. 예, 예.
약간 이혁재 선배 느낌인데? <laughs> 너?
이게 돈이, 도미노 확 치는 것처럼 사람을 그렇게 와장창.
아, 근데 아, 혁재형 느낌인데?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
아, 이제는 보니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 뭐냐면 코미디언들이라 해가지고 뭐를 만들고 막 이제 그 너무 그러고 싶어.
음.
이제.
아, 아니, 아니, 알아, 안 거지. 그게 제일 재밌다는 거.
아.
야.
어, 그리고 그 특집을 한번 만들고 싶네. 승대형. 어, 승대, 승대형 마지막 전화 한 통 할까?
아.
나 저기 핸드폰 좀.
아, 이거. 야, 이거 일이 커지는데, 이거.
형우야, 형우야, 핸드폰 좀. 어.
근데 승대 씨랑 제가 연락한 지가 이 년이 넘었는데.
아니다, 아니야. 어떤 친구도 한번 뭐. 내가 또 이 모셨던 주군이니까.
아, 맞습니다.
어, 어.
독립군으로서 총구를 다들 한 방향을 <laughs> 향해서 쏘는데 한 명만.
응. 그렇지, 그렇지. 자, 일제히 왼쪽 네 시 방향으로 사격! 그러면 나 오른쪽 보고. 아, 근데 승대형 또 전화를 안 받으시네.
아니, 아니죠. 사장님을 향해서 돌렸죠.
그러니까. 예, 사장님.
어, 용진아.
여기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요.
어,
게스트로 저기 현민이랑 훈이가 나왔어요.
어,
면상들.
어, 선민이랑 훈이랑.
예, 그래가지고 어 뭔가 그 옛날 얘기 하다가 얘기들 또 들어보니까 많이 또 재밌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저희 한번 꼭 나와주시죠.
내가 무조건 나갈게.
예, 아니 애들 한번 간만에 인- 인사 한번 드리고 싶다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홍 박사.
<laughs> 감사합니다.
아, 승대 씨 잘 지냈어요?
아, 나는 우주연입니다.
어유, 아 요즘 예, 애들이 폼이 좋잖아요.
홍 박사하고 노주현하고 좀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왜요?
그 개쓰레기들 내가 저격할 게 되게 많아.
너 쓰레기가 누구한테 쓰레기야? 어?
뭐가 쓰레기야, 이 자식아.
우리는 재활용이 가능한 쓰레기고.
야, 이 자식아, 이 쓰레기 자식아.
아, 진짜.
아니, 어, 아, 아무튼 저희가 진짜 꼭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면 저 연말이니까 미리 줘.
네.
내가 다 취소할게.
저 개구라야, 저거.
야, 이 자식아, 이 노주현 이 개자식아. 야, 이 자식, 이 쓰레기 새끼들 나를 욕하고 뒤에서.
자, 한두 번 속아, 저거?
전화 드릴게요.
아,
네.
조만간 뵙겠습니다, 사장님.
뵙겠습니다.
아, 홍 박사, 잘 들어가.
예. 네. 둘, 셋. 물어보지 마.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laughs> 이용진, 내 스타일이다. 아니, 그, 왜냐면, 제가
또 남자 언니.
두 분이서 이렇게 싸우는 건 싫어요.
선색 후색. 무조건.